안녕하십니까. 정상티비의 윤정상입니다. 오늘은 조작된 역사에 대해서 한 말씀 드리려고 합니다. 대한민국은 오천 년의 유구한 역사임에도 불구하고 지금 한반도 정세는 격동의 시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 국민들은 자녀들을 훌륭한 교육을 보내기 위해서 평생을 노력하고 있습니다. 한국인의 교육열은 세계 일 위입니다. 그래서 하지 말라는 교육, 과외까지도 금지한 적이 있었습니다. 너무 과열이 심하기 때문이었죠. 그만큼 한국인들은 교육이라고 그러면 물불 안 가리는 부모들이 많습니다. 대부분이 그렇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과연 우리나라 대한민국, 특히 전교조가 표방하는 교육이 참교육을 하고 있는 것이라고 국민 여러분들은 생각하고 있습니까? 많은 국민들은 전교조가 참교육이라는 미명하에 친북 정치적인, 친북적인 발언을 많이 하는 것을 목격한 바 있습니다. 대한민국 역사의 가장 최근 역사 중에 한 획을 긋고 있는 역사가 바로 5.18 민주화 운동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지만 많은 국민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과연 5.18이 민주화 운동이었을까요? 전두환 전 대통령이 5.18 광주 진압을 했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퇴임 후 지금까지 핍박을 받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많은 국민들은 그때 만약 전두환 대통령이 5.18 사태를 제대로 처리 못했다면 오늘날이 대한민국은 없었을 것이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우리 국민들이 가장 우려하는 바는 바로 조작된 역사에 대한 무분별한 교육이 판을 치는 것은 아닌가 하는 것입니다. 조작된 유공자가 국민의 세금을 너무 많이 가져가는 건 아닌가. 유공자도 아닌데 유공자인 척하는 사람들이 입법부, 사법부, 행정부에 들어가 있는 것은 아닌가 의혹을 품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국민들이 오일팔 유공자 명단을 공개하라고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우리나라의 행정부, 입법부, 사법부 어느 곳 한 곳 국민들이 이런 여러 같은 요구를 수용하기는커녕 이들의 정당한 요구, 국민들의 정당한 요구를 외면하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 과연 오일팔 유공자들이 자신들이 받아야 할 공적을 언제 어느 때 세웠느냐, 그것을 명명백백하게 밝혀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도 이들은 국민들의 세금과 유공자 칭호를 받아가면서 자신들이 어떠한 행위를 했다는 어떠한 행위, 그런 것도 공개도 안 하면서 국민의 세금을 낼름낼름 받아먹고 있습니다. 오일팔 역사에 대해 잘못된 역사를 가장 많이 밝혀낸 지만원 박사님의 무수한 책들을 보십시오. 지만원 박사의 가장 절정의 오일팔 서적은 오일팔 최종 보고서라고 생각됩니다. 과연 오일팔 때 광주 시민들이 광주 교도소를 습격한 사실이 대법원 판결에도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습격 사실을 오일팔 단체들은 부인하고 있습니다. 과연 유령이 한 것일까요? 북한 특수군이, 지만원 박사가 직접 찾아낸 북한 특수군이 이런 일을 벌였던 것일까요?
역사는 사실에 기초해서 겸허한 비판을 받아야 합니다. 어느 일방의 강요와 강압, 폭행으로 역사를 가르치는 것은 북한식 교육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 역사의 가장 중심축을 이루는 것은 바로 사실에 대한 확인 작업입니다. 그 사실에 대한 확인 작업은 그냥 카다라는 피해자들의 말만으로는 안 됩니다. 정확한 문서와 사진과 당시 상황, 일지 기록, 그런 것이 정확히 일치돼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현재까지도 지만원 박사님에 대한 재판이 진행 중임에도 불구하고 오일팔 단체들이 주장하는 것은 무조건 카다라는 주장이 많습니다. 더 과간인 것은 광주지방 법원, 검찰 그런 자들이 소위 카더라라는 말에 전적으로 신뢰를 보인다는 사실입니다. 오일팔 역사를 제대로 밝혀내지 않는 대한민국은 조만간 일제의 식민지 교육과 같은 것을 받을는지 모릅니다. 현재의 북한식 교육을 그대로 승계할지도 모른다고 생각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왜 우리는 땅속에 묻힌 수백 년의 역사까지도 밝히려고 노력하는데 최근 근세에 있는 역사까지도 땅속에만 묻으려고 하는 것입니까? 하나하나의 증거자료가 사진에 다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사진 한 장 한 장에 북한 특수군이 광주에서 광주 시민을 살육하고 학살한 기록이 자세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일팔 단체들은 무조건 전두환의 공수부대가 그러한 일을 했다고 주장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주장 내용이 사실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 수많은 사진에 등장하는 수천 명의 사람들이 내가 당시 광주에서 이런 활약을 했다는 사람들이 없었습니다. 최근에야 지만원 박사를 괴롭히려고 누구의 사주를 받았는지 모르지만 억지로 알리바이도 성립 안 되는 사람들을 데려다 자신이 그때 당시 사람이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더 과간인 것은 이런 사실을 정확히 확인하지도 않고 방송 보도에서조차 그 사람들 카더라라는 말만 보도하는 기자들, 방송 기자들, 언론사, 종편들, 이들은 누구에게 부역하는 것입니까? 공무원 노조, 언론 노조 모두 민주노총 산하입니까? 대부분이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민주노총이 장악한 언론, 방송, 공무원 조직, 얼마나 끔찍한 조직입니까? 지만원 박사님이 이 무수한 연구 성과, 지울래도 지울릴 수 없는 역사적 진실, 이런 역사적 노력에 대해서 폭력과 린치로 진실을 가리려고 하는 오일팔 유공자 단체들은 비판받아 마땅하다고 생각합니다. 당신들이 국민들이 세금을 받아먹을 자격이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최근에 많은 의혹들에 있는 죽음들이 있었습니다. 정몽헌 현대 회장도 그렇고 노무현 전 대통령, 노회찬 의원의 죽음이 그렇습니다. 이들은 소위 말해서 자살했다고 합니다. 자살했다고 그러면 정확한 부검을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사인이 어떤 것인지 부검도 하지 않은 상태에서 어떤 진실을 감추려는 듯이 천편일률적으로 화장을 했습니다. 진실을 가리려는 자들이 써먹는 수법이라고 생각합니다.
과연 이들의 죽음이 정상적인 죽음입니까? 미국의 케네디 대통령은 총에 맞아 죽었음에도 화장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 죽음에 대해서 아직까지도 진실을 밝히려고 많은 다큐멘터리가 제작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노무현 전 대통령, 노회찬 의원, 정몽헌 회장, 이들의 죽음은 영구 미제가 되어버렸습니다. 진실을 밝히려는 자들이 재빨리 화장했다고 생각합니다. 대한민국은 거짓이 판치고 조작과 거짓말이 판치는 사회가 되어버렸습니다. 저는 과거 한때 도선대사의 예언서를 비판한 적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현재 대한민국 상황을 보건대 대한민국 현재 상황은 도선대사가 예언한 내용 그대로라고 생각됩니다. 대한민국 현재는 어떻습니까? 호남공화국 아닙니까? 호남공화국. 호남 출신이 장차관 거의 다 해먹고 있습니다. 서울시 구청장부터 도지사 거의 다 해먹고 있습니다. 이들은 국민들에게 진실을 호도하고 있습니다. 국민들의 삶이 뭐가 나아지고 있습니까? 올해 총선에서도 헌법 개정을 하자는 자들이 많았습니다. 다행히 드루킹 사건으로 전세가 불리해지자 헌법 개정안은 유야무야 됐습니다. 그렇지만 저들은 끊임없이 헌법 개정을 하려고 시도할 것입니다. 그 헌법 개정 내용 중에는 오일팔 역사도 전문에 삽입하자는 주장들이 많았습니다. 왜 오일팔 역사를 전문에 삽입을 할까요? 조작된 역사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고 그 역사적 실체 관계에 대해서 많은 의구심을 갖고 있는 국민들이 많은데 국민들 보고 한마디로 shut up, 닥쳐라고 하는 세력들이 바로 헌법 개정을 주장하는 세력이었습니다.
과연 대한민국 이대로 정상적인 국가입니까? 문재인 대통령이 지금 제정신입니까? 국가의 이익, 국익을 위해서 세일즈 외교를 마다하지 않고 불철주야 노력했던 박근혜 전 대통령, 박근혜 대통령에 대해서 이명박 대통령의 세일즈 외교 십분의 일, 백분의 일도 안 됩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세일즈 외교는커녕 북한 김정은의 대변인 노릇만 하고 있습니다. 부끄럽지도 않습니까? 왕따 당하는 문재인 대통령, 국민들은 실망을 넘어 분노를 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조롱당하면 트럼프 대통령조차 에이포 용지를 가리는 문재인 대통령을 신용해 보였겠습니까? 대통령 하기 참 쉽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조롱이 전 세계에 퍼져나갔습니다. 아시아의 모 나라, 한국이라는 대통령, 문재인 대통령, 창피해서 얼굴을 들고 다닐 수 없음에도 불구하고 이번 아셈 정상회담에 가서도 개무시를 당했다고 생각합니다. 대한민국 국격이 어디 있습니까? 대한민국 국격은 이미 상실되었고 임종석이 선글라스를 끼고 판문점 제이에스에이의 지뢰 제거를 지휘하고 있습니다. 국방장관도 아닌 임종석 비서실장, 당신이 대통령짓 하십시오. 이거 월권행위 아닙니까? 대한민국 헌법에 어떻게 비서실장이라는 자가 대통령 노릇을 하고 있는 것입니까? 이런 헌법 무시, 역사 왜곡, 조작, 이런 상태 앞으로 삼 년이 더 돼야 된다면 대한민국은 세계사의 역사에서 사라질지도 모른다고 생각합니다. 불행한 역사도 대한민국 국민이 만드는 것이고 행복한 역사도 대한민국 국민이 만든다고 생각합니다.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애국 시민 여러분, 해외 동포 여러분, 대한민국 이대로 주저앉아서는 안 됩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하는 짓은 적폐를 넘어 악폐를 넘어 여적죄에 가깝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행위들을 우리 국민들은 더 이상 참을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더 이상 대한민국 국민들은 조작된 역사, 오일팔 역사에 대해서 침묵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조작된 역사는 북한의 빨갱이 역사만으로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남한도 북한처럼 빨갱이 역사가 되는 것이 소원인 세력들이 지금 대한민국을 활개치고 있습니다. 애국국민 여러분, 해외 동포 여러분, 대한민국을 살리는데 다 같이 힘을 모읍시다. 지금 많이 힘들 때입니다. 태극기 집회가 이 년여를 넘고 있습니다. 많은 국민들이 더 많이 참여하고 있습니다. 정상티비도 조만간 역량이 갖춰지는 대로 참여할 예정입니다. 애국 국민들이 많은 성원과 구독 바라면서 이만 정상방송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